이번 영상에서는 창녕의 명승 두 곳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녕에는 화왕산이 유명하지만 화왕산 옆에 잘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멋진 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관룡산은 멋진 바위산 구간이 유명한데 관룡사를 통해 오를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관룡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관룡사로 들어갑니다. 관룡사는 신라시대에 창건되었으며 대웅전, 약사전 등 보물로 지정된 곳이 많은 사찰입니다.
강령장덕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의료비구회각등 우바세장 우방여 정견자재 주동자 구조우바명지사 법보회장여보안 두연무정 대광왕 부동우방변행예 우바라와장자인 다시라성무상선사잠빈 미윤자신 도덕정광주야신 이복간찰 중생도.
고즈넉한 관룡사에 들어서서 용선대 방향 이정표를 따라 왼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지팡이도 쓸 수 있도록 여러 개를 등산로 입구에 비치해 두었네요. 관룡사에서 십 분 정도 오르니 용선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용선대 석조 여래 좌상은 보물 제이백구십오 호로 천년을 이어온 통일신라 시대의 불상입니다. 석조 여래 좌상의 시선은 동짓날 해가 뜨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용선대에서는 확 트인 주변 풍광을 감상할 수 있어서 관룡사에 오시는 분들은 용선대까지 많이 방문한다고 합니다. 용선대 아래에서 관룡산으로 가기 위해 이정표를 따라 화왕산 방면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삼십 분 정도 오르다 보면 관룡산 정상에 도착할 수 있으며 정상 오른쪽 길로 가면 됩니다. 정상에서 조금 내려간 후 청룡암 방향 이정표를 따라가면 되며 다시 약간의 내리막과 오르막을 거치게 됩니다. 용선대에서 오십 분 정도 걸려서 병풍 바위에 도착했으며 시원한 바람과 함께 너무나 멋진 풍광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바위는 관룡산과 구룡산에 걸쳐 있으며 관룡산 병풍 바위로 불리고 있습니다.
화왕산의 유명세에 가려져 찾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작은 금강산에 비유할 만큼 빼어난 경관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관룡사 뒤쪽에 병풍 기암괴석과 용선대가 있는 관룡사 일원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국가지정유산 명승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천년고찰의 관룡사가 자연과 서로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경관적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구룡산 방향으로 능선을 따라 조금 더 이동해 보았습니다.
시원하게 트인 전망을 보며 바위 능선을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관룡사로 복귀하는 최단거리 코스인데 길이 유실되어서 등산로가 폐쇄되었습니다. 시원하고 멋진 풍경을 보며 기대 이상의 풍경에 많은 감탄을 하며 걸을 수 있었고 바위 능선에서 쉬다가 왔던 방향으로 원점 회귀하였습니다. 그리고 창녕에 있는 또 다른 명승으로 가기 위해 차로 이동하였습니다. 영아지 주차장과 용산리 주차장 사이에 있는 낙동강변의 절벽을 따라 풍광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는 곳으로서 영아지 주차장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남지 개비리길이라고 불리는 이 길은 낙동강의 가파른 벼랑에 난 오솔길로 낙동강의 수려한 자연경관과 오솔길이 조화를 이루어 만들어내는 경관적 가치를 인정받아 이십일 년 십이월에 국가문화재 명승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개는 강가, 비리는 벼랑이란 의미로서 강가 절벽 위에 난 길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멋진 풍경을 보며 조용하게 걷기에 너무 좋은 길인 것 같으며 조금 걷다 보니 울창한 대나무 숲이 나왔는데 쭉쭉 뻗은 대나무 사이를 걸으니 마음이 편안해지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았습니다.
비스듬하게 쓰러진 나무에 종이 달려있는 모습이 운치 있어 보였습니다. 낙동강을 조금 높은 지대에서 걸으면서 보니 색다른 풍경으로 느껴졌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임진왜란 때 곽재우 장군이 승전한 곳이 있어서 관련 유적이 많은데 이 돌은 곽재우 장군의 붉은 돌 신발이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계속 걷다 보니 목적지인 용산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는 남강과 낙동강이 합류하는 기음강 전망대인 남지수변 억새전망대가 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 주변 경관을 보며 시원하게 쉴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창녕의 명승 두 곳인 관룡사 일대와 개비리길에 대한 영상을 공유해 드렸으며 기회가 될 때 방문해서 좋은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